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미스터리 버튼 구독. 오, 이렇게 밖에 친구들이 있고 응원해주는 건가? 뭐지? 춤추는 건가? 저는 안쪽에서 버튼을 고를 거예요. 오, 이모지 버튼이다. 하, 귀엽네. 오, 이건 탈출 버튼이 있는 건가? 아, 그렇군. 하나밖에 없나봐요. 어떤 걸 눌러봐야 되지? 요거? 이번엔 뭐지? 오, 뭔가 더러운 게 떨어질 것 같아. 괜찮았나? 다시 어느 쪽에 있을까? 요거? 오, 밀크 샤워래요. 우유가? 으 <laughs> 이게 뭐야? 아, 어디 있는 거야? 버튼이 너무 많잖아요. 누른 거 말고 저는 그럼 이 초록색. 이번에도? <laughs> 이번엔 <laughs> fidget toy가 어디 있을까? 아예 어떤 거? 요거 하늘색? 아, 다시 우유예요. 밖에 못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레벨 1인데 너무 어렵잖아. 뭐지? 어떤 거 누르지? 아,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오, 뭐야? 이거는, 아, 버튼을 다 누르면 되나요? 아, 이 한복 그리기처럼 이거 한복으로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가면 되잖아. 오, 됐다. 안전모 획득한 건가? 아, 뭐야, 나 밖에는 못 나오고 <laughs> 모자 줬구나. 오이, 어떤 버튼을 눌러보지? 요거? 오, 탈출했다. 오, <laughs> 이런 게임이군요. 게임 방법 확인. 좋아. 오, 이번엔 안쪽에 들어가 있고, 아, 뿌리는 물건을 고를 수 있나봐요. 안쪽으로. 오, 뭐야. 아, 이 지지한 거 안쪽 박스에 다시 <laughs> 뭐 탈출했는데 다시 갇힌 건가? 이번에는 이 뭐야, 불은 안 될 것 같고. 오, 미안해. <laughs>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안쪽에? 요거는 춥게. 콩콩 얼어버린 것 같은데? 괜찮니? 괜찮은 거니? 뭐 이렇게 하는 거니? 선택하는 것도 있어. 물음표는? 뭐였을까요? <laughs> 아, 꼬꼬다. 다음은 오, 이거 안전한 모자를 쓰고 지나갈 거예요. 뭘 떨어뜨릴지 모르니까. 여기는 뜨거운 거 안 돼. 초콜릿이 낫지. 아, 이거 초코였구나. 얘들아, 도착했다. 오호. 오, 이 세 개 중에 선택하면 맛있는 소세지를. 오, 아유, 지루하대요. 꼬꼬를 줄게. 재밌는 소리 나지 않니? 이거는, 아, 그래? 요걸 원한다 이거지? <laughs> 응가를 뿌려버리고 싶었지만 원하는 걸 주겠어. 이번엔 이거 fidget toy 재밌지 않니? <laughs> 끝났다. 이번엔 룰렛이에요. 룰렛은 어떤 게 나올까요? 오, 햄버거! <laughs> 다 떨어지는 것만 나오는 건가? 이번엔 아, 꼬꼬! <laughs> 이거 소리 나는 거 엄청 많이 떨어지네. 장난감만 떨어졌어요. 아니야, 재밌었어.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면 당연히 초밥이지. 맛있게 드세요. 이 다 먹는 건가 보다. <laughs> 아예 먹는 건데 응가가 있는 거야. 이거는 요거 꼬치. 배고팠는데 잘 됐다. 친구들은 계속 춤추고 있는구나, 뒤에서. 이번엔 끝났네. 밥을 줄지 고민했는데 위쪽에서 떨어뜨리는 건가 봐요. 이거는 곱하기 3 쪽으로 떨어뜨리면 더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닌가? 이 남은 거는 오른쪽으로. 5배가 되면 <laughs> 더 많이 떨어지잖아. <laughs> 그렇군. 가득 찼어. 지지한데? 여긴 버튼방을 탈출하는 건가 봐요. 아, 여기도 탈출 버튼이 하나만 있을까요? 가보자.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가? 오, 이건 뭐야? 아이, <laughs> 위험한 일이 벌어지잖아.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지? 뭐 어떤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리는 걸까요? 오, 난리 났어. 독가스랑 이건 뭐야? 갑자기 뭐가 나오는 건가? 오, 꽁꽁 얼고. 아, 저쪽으로 가는 건가? 가보자. 오, <laughs> 미끄러워. 오, 버튼이 그냥 눌리기도 하는구나. 이 비누방울이다. 얘들아 어딨니? 받아라. 오, 나에게 공격이 들어오기도 하잖아. 이 독가스. 안돼, 안돼. 오, <laughs> 꼬꼬탈 썼다. 이쪽 같은데? 오, 1등입니다. 탈출했어. 다들 어려움이 많았구나. <laughs> 우유 맞았나 보다. 이건 공을 던져주는 건가요? 오, 이렇게 조준을 하고 이쪽 응가를 던져주면 <laughs> 오, 물이 너무 지지해지는 거 아닌가? 다시. 이번엔 뭐 던져주지? 이번에도 응가다! <laughs> 아까 많이 누르고 싶었는데 못 눌러가지고. 마지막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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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달라는 거지? 내가 잘 조준해서 맞췄다! 그토록 바라던 그것이다. <laughs> 이게 뭐야? 그 물에 빠졌어. 이번에도 아, 선택은 계속 저 친구만 하고 나는 계속 맞기만 하잖아. 일단 맛있는 거부터. 다음은 뭐 떨어뜨려주지? 불은 너무 위험하니까 꼬꼬! <laughs> 꼬꼬 인형들. 이번엔 보석이다. 아, 특별히 보석을 선물해주겠어요. 이걸로! 오, 보석들이 <laughs> 쏟아져 내리는데 아프겠다. <laughs> 이런. 이거는 응가 말고 좋은 것만 이렇게 손으로 쏙 가져올 수 있나? 안 닿게 조심, 조심. 오, 이렇게 하나씩.
아이, 모르겠다. <laughs> 다 가져가자. <laughs> 일단 다 쓸어 넣는 거야. <laughs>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안 끝나네. 저 다 집어넣어야 되는 건가? 시간이 있는 건가? 저쪽도 가져와야 되는 건가? 그래, 그래. 알뜰살뜰이. 어이, 잘 안 잡아져요. 여기, 여기, 여기. 다 됐다. 아, 이 밑에 서 있었구나. <laughs> 미안해.